한 수강생이 입찰을 준비할 때 제가 팁을 줬습니다. 4,500만원, 4,800만원 정도에 낙찰될 것 같아요 라고 말이죠. 수강생은 4,700만원을 써서 낙찰을 받았고 2등은 4,510만원을 썼습니다. 제가 어떻게 낙찰될 가격을 예상할 수 있었을까요? 경험이 많아서? 천재라서? 저는 경험이 많지도 천재도 아닙니다. 낙찰가를 예측하는 일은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인터넷만 할 줄 알면 됩니다. 안녕하세요. 내성적인 건물주 최선생입니다. 오늘은 실질적인 부동산 경매 팁을 하나 공유하려고 해요. 입찰 준비를 할 때마다 제가 매번 이용하는 방법입니다. 바로 낙찰가를 예측하는 방법이죠. 이 방법을 알기 전에 부동산 경매를 모르는 분들을 위해 간단하게 말하자면 일반적인 시세보다 싸게 살 수 있는 기회가 있는 곳이에요. 참여자가 원하는 금액을 써서 제출하면 참여자 중 가장 높은 금액을 쓴 사람이 가져가는 겁니다. 물론 이렇게만 들으면 무슨 말인지 잘 모르실 거예요. 더 자세히 알고 싶으신 분은 이 영상을 보고 영상 아래 본문글에 올려둘 링크를 참고하면 도움이 될 겁니다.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경매에서 1등이 되려면 다른 사람보다 높은 금액을 쓰면 됩니다. 근데 무조건 높은 금액을 쓰면 될까요? 2등이랑 몇백만 원, 몇천만 원 차이 나면은 이건 좀, 아, 내가 너무 비싸게 샀나? 아, 뭔가 하자가 있나? 이런 찜찜한 기분이 들 겁니다. 1등이 될 수 있는 가격, 즉 낙찰가를 어느 정도 파악할 수 있으면 좋지 않을까요? 제가 하고 있는 방법을 이용하면 높은 확률로 낙찰가율을 예측할 수 있습니다. 물론 100%로 낙찰가를 맞추는 방법은 이 세상에 없겠죠. 자, 저는 경매 사이트 스피드 옥션을 사용합니다. 관심 있는 물건을 클릭하면 해당 번지 사례 인근 매각 물건이 있어요. 이걸 클릭하면 해당 건물, 그리고 근처 동네에서 경매로 나와 낙찰되었던 건물들의 리스트가 나옵니다. 그리고 낙찰가율이 적혀 있죠. 저는 이런 낙찰가율을 수집하고 참고를 합니다. 단, 모든 물건을 모으는 게 아닙니다. 내가 입찰하고자 하는 집과 비슷한 조건을 찾아야 해요. 위치, 연식, 층수 등등 말이죠. 비슷한 조건을 알았으면 현재 날짜를 기준으로 1년에서 3년까지 수집합니다. 최근 거일수록 신빙성은 높아지겠죠. 예를 들어 2020년 10월 8일에 땡땡빌라 201호가 경매로 나왔다고 쳐요. 해당 번지 사례에 들어갔더니 2012년에 202호가 6,100만원에 낙찰되었다고 합니다. 그러면 6,100만원이라고 예측하면 될까요? 8년 전 자료이기 때문에 그동안 물가가 오르면서 당연히 시세도 올랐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1년에서 3년 전 자료를 참고하는 게 신빙성이 높다고 봅니다. 저는 수강생분들에게 감을 잡기 위한 모의 입찰을 시키는데 모의 입찰할 때 이런 방법을 통해 낙찰가를 유추하고 수익률을 계산해보고 본인이 쓰고 싶은 금액을 써보라고 합니다. 그리고 경매가 끝나고 난 후 경매 사이트에서 1등 낙찰가를 확인하라고 해요. 이런 과정을 반복하다 보면 자신감도 생기고 어느 정도 감이 옵니다. 물론 이것들은 참고할 만한 자료이지 어떤 변수에 의해서 낙찰가가 변할 수도 있습니다. 실제 거주하고 싶은 사람이 비싸게 사갈 수도 있고 왕초보가 아무것도 모르고 비싸게 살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런 상황이 아니라 비슷비슷한 경매 투자자들이 경쟁한다면 합리적인 금액에서 낙찰이 됩니다. 결론을 말하자면 해당 번지 사례, 인근 매각 물건으로 낙찰가를 예측해 볼 수 있다. 경쟁력 있는 금액으로 입찰을 할 수 있다는 말입니다. 물론 본인이 만족하는 수익률이 허락하는 선에서 입찰을 해야겠죠. 자, 여러분, 부동산 경매 입문 수업은 탈잉 VOD를 통해 온라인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현재 50% 이상 할인 중이며 추가적인 혜택을 선착순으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무료 소책자도 있으니 관심 있으신 분은 영상 아래에 있는 본문글을 참고해 주세요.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명절 마무리 잘하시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